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암벽 등반 게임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암벽 등반 게임인데, 이게 알파벳 암벽 등반 게임이라고 있는데 이게 되게 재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. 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하면 이렇게 있습니다. 사다리 위에 어떤 미친 남자가 서 있어요. 밑에는 이제 물이 슬슬 올라오죠. 이럴 때 일단 알파벳 M을 누르면 이렇게 딱 붙습니다. 하면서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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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하면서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누르면 올라가는데, 이렇게 올라가면서 R 착 이렇게 근데 또 이렇게 올라가면서 F 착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F 누른 상태에서 이제 M을 띄면서 F를 누르고 누르면서 안돼, 잘못 눌렀다. 됐습니다. 이렇게 하면서 잠깐만요. F를 누르고 T T T T T T T 이렇게 자 잡고요. 이제 F를 어디 잡아야 되지? 어떡하지? F를 놓고, 아 뭐야, F를 놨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, 잠시만요. 잡아줘. 이제 T를 놓고 이렇게 놓고 이제 U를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이제 N을 놓고 U를 이렇게 P를 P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P를 잡고 이제 G를 이렇게 잡아주고, G를 잡고 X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면서 뭐야, M을 잡아줍니다. 그 다음 R을 잡아줍니다. 그 다음 F를 잡아줘요. 그 다음 T를 넌 할 수 있어. 야, 넌 나에게 닿기를. 일단 빠르게 포기하고 F를 잡아줍니다. F를 잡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서 T를 올라가면서 T를 올 올 올 올 올 올 올 올 빠르게 포기해주고요. D를 잡은 다음에 이제 D를 뭐야 이 새끼, 야, 이 새끼 막 돌아. 뭐야? T를 하나 하면서 이렇게 비보잉이 한 번씩 해주고 Z 탁 T를 놔주고 Z 잡으면서 U를 탁. 잠깐만, 반동을 이용해서 이렇게 반동을 이용해서 이렇게 반동을 이용해서 아무거나 잡아줘. P P P P P P P P P. 아! M을 잡아줍니다. F를 반동을 이용해서 잡고요. 그 다음 M을 놓으면서 T를 잡습니다. 이제 다시 올라가서 T를 잡아주고요. F를 놓습니다. 그 다음 N을 잡아줍니다. 그 다음 야! 그 다음 아니 예, 잡았고요. 그 다음 T를 놔줍니다. 그 다음 U를 잡고요. 그 다음 U에서 P, 그 다음 U를 놓고 반동을 한 번 더 이용해서 Q, 그 다음 Q를 잡고 반동을 이용해서 I, 그 다음 여기서 VI, V네요. 반동을 한 번 더 이렇게 이용해서 V, V, 아, V, 오케이. 그럼 V를 잡고 C, 그다음 V, 그다음 아 잠깐만, 아! <laughs> 안 해. 안 해. 저런 게임 추천하지 마세요, 님들. 안 해!